차방, 시 이광범, 낭송 조한직. 홀로보다는 마주 앉아 더한 위안이 되고 차통을 열어 찻잎 부스러기 확인하여 조금 흔들어 본다. 너무 뜨거운 찬물을 수구에 붓고 잠시 기다리는 평정의 시간에 침묵을 녹인다. 우리 바람 없는 호수의 물가와 같고 계수기에 버려진 헹군물을 물끄러미 보다. 씻겨버린 잡음에 가슴 텅 빈 무게가 없다. 다관에 적당한 찬물을 기울이다. 찻잎 넣어 마른 번뇌 수련이 된다. 한 잔 한 잔 나누어지는 우리의 묵언이련가. 종지 같은 찻잔에 따라 혀끝을 지나 목으로 흘러드는데 멀리 흐르는 두물머리에 시선이 멎고 서로 마주치는 눈빛에 은근 간간이 터지는 방전.